위원장님?
필.
우리 다음 장면 해볼래요?
좋아요.
네?
아니, 뭐 무슨 장면이요?
그 로미오와 줄리엣이요.
로미오와 줄리. 아, 네.
이 다음 장면이 로미오랑 줄리엣만 나오는 장면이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저희 둘이 함께 있으니까 아니에요.
아, 네네. 어김없이.
어김없이.
아침은 밝아옵니다. 두 사람은 슬픔을 뒤로 한 채 다음 만남을 기약하죠.
저 빛은 태양이 아니야. 밤을 밝히는 유성이죠. 제발 조금만 더 머물러줘. 아침이 멀었으니.
의기양양한 태양을 봐. 밤에 촛불은 다 타버렸어. 이제 떠나야 할 시간이야. 마지막 인사를 해줘.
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?
이 손 놓친 걸 후회하지 않을까요?
난 여기 있어요.
변하지 않을 거야. 세월이 아무리 흘러 간대도
나의 남편,
나의 아내,
나의 사랑,
나의 천사,
안녕.
안녕히.
우리 다시 만나는 날까지.